안녕하세요. 라온의 책먹방. 오늘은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RICH DAD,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버트 기요사키의 책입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9살의 로버트 기요사키와 학교 친구 마이크는 그부의 해변 별장에 초대받지 못했다. 부유한 집안의 자녀들이 다니는 학교에서 그 둘만 가난한 아이들이었기 때문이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돈 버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가난한 아버지의 말을 듣고 로버트와 마이크는 실제로 돈을 만드는 작업에 돌입했다. 그들은 먼저 동네를 돌아다니며 다 쓴 치약 튜브를 모았다. 그리고 납으로 제조된 치약 튜브를 녹여 석고 주형에 부었다. 말 그대로 5센트 위조 주화를 만들려고 했던 것이다. 둘의 어이없는 실험을 목격한 로버트의 아버지는 그렇게 돈을 벌고 싶으면 차라리 마이크의 아버지에게 가서 얘기를 들어보라고 말했다. 당시 마이크의 아버지는 중학교도 제대로 마치지 못했지만 다수의 성공적인 사업체들을 운영하고 있었다. 마이크의 아버지, 즉 이 책의 제목에 나오는 부자 아빠는 그들을 가르치는 데 동의했다. 단 자신만의 방식으로 가르치겠다는 조건을 달았다. 그는 아이들에게 매주 토요일 아침 자신이 운영하던 편의점 한 곳에 나와 진열대의 먼지를 털고 청소를 하라고 했다. 주 1회, 3시간 근무하는 일의 보수는 시간당 10센트였다. 로버트는 그렇게 번 돈을 주로 10센트짜리 만화책을 사보는 데 썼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로버트는 그 일에 흥미를 잃고 만다. 일 자체가 지루한 데다가 보수도 형편없어서 실망감이 극에 달했던 것이다. 그가 마이크에게 일을 그만둬야겠다고 말하자 친구는 자신의 아버지가 예상했던 그대로라며 자신의 아버지를 찾아가서 얘기를 나누어 보라고 했다. 로버트의 아버지는 교사로서 설교에 주로 의존했지만 말수가 적었던 마이크의 아버지는 그와는 아주 다른 방식으로 가르쳤다. 그것은 바로 실제적 체험을 통해 가르치는 방식이었다.
다음 주 토요일 아침 로버트는 마이크의 아버지를 찾아갔다. 하지만 어두운 거실에서 1시간을 기다려야 했다. 진저리가 나고 감정이 격해진 로버트는 마이크의 아버지를 보자마자 불만을 토해냈다. 아이라고 함부로 대하고 보수도 인색하게 주는 구두쇠라고 비난했다. 돈 버는 법을 가르쳐준다고 약속해놓고 아무것도 가르쳐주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마이크의 아버지는 로버트의 생각이 틀렸음을 차분하게 설명했다. 부자 아버지는 먼저 삶은 말로 사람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제멋대로 내두르면서 가르친다고 말했다. 어떤 사람들은 삶이 자신을 내두르게 두고 또 어떤 사람들은 화를 내며 보스에게 대들거나 가까운 사람들을 힐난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거기서 교훈을 얻고 삶의 새로운 행태를 환영하기도 한다는 것이었다. 삶이 그렇게 나올 땐 무언가 배울 필요가 있음을 의미한다는 것이 부자 아버지의 가르침이었다. 교훈을 배우지 못한 사람은 다른 모든 사람을 비난하거나 그저 획기적인 돌파구가 생기기만을 헛되이 기다리며 삶을 허송한다. 아니면 평생 리스크를 피하며 안전한 삶만 좇다가 별 볼 일 없는 삶을 살게 된다. 부자 아버지는 로버트와 마이크가 자신에게 돈 버는 법을 가르쳐 달라고 요청한 첫 번째 사람들이라고 말했다. 직원이 150명이 넘는데 하나같이 일자리는 요청할지언정 로버트와 마이크가 원하는 것과 같은 지식을 얻고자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는 것이다. 그래서 삶을 반영하는 학습 과정을 만들어 두 아이에게 조금 체험시켜 보기로 마음먹은 것이었다. 그런데 로버트는 그가 직원들을 착취하는 구두쇠라는 사실 말고 자신이 알게 된 게 무엇인지 되물었다. 부자 아버지는 그런 그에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태도가 문제인 상황에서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행태를 보인다고 타일렀다. 그렇다면 그러한 문제의 해결 방법은 무엇인가? 마이크의 아버지는 로버트에게 머리를 써야 한다고 말했다. 돈의 작용 방식을 배워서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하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다. 또한 부자 아버지는 로버트가 화를 내서 기쁘다고 덧붙였다. 진정한 배움에는 활력과 열정, 불타는 욕망이 필요한데 그 방정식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분노이기 때문이다.
돈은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주지 못한다. 고소득 일자리를 가진 사람들은 여전히 금전 문제에 시달리지 않는가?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하도록 만드는 법을 모르기 때문이다. 부자 아버지는 로버트가 만약 지금 이 교훈을 배우지 못하면 시간당 10센트를 받고 일하며 느낀 그 감정, 즉 실망과 좌절을 평생 느끼며 살게 될 거라고 말했다. 그는 로버트에게 세금의 개념을 소개하며 가난한 사람들과 중산층은 정부의 세금 부과에 늘 휘둘리지만 부자들은 그렇지 않다고 설명했다. 부자 아버지는 로버트에게 여전히 배우고 싶은 열정이 있는지 물었다. 로버트가 그렇다라고 답하자 그는 이제부터 가게에서 일해도 돈은 주지 않겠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로버트에게 머리를 잘 써보라고 덧붙였다. 로버트와 마이크는 이후 3주 동안 무급으로 일했다. 마이크의 아버지가 찾아와 그들을 밖으로 데리고 나와서는 무언가 배운 게 있는지 물었다. 둘은 잘 모르겠다고 답했다. 부자 아버지는 만약 그들이 교훈을 얻지 못하면 적은 돈을 벌기 위해 평생 열심히 일하는 대부분의 사람들과 똑같은 입장이 될 거라고 말했다. 그런 후 그는 아이들에게 시간당 25센트를 제안했다. 아이들이 거부하자 시간당 1달러로 다시 2달러로 올렸다. 그러나 로버트는 침묵을 지켰다. 마지막으로 시간당 5달러라는 당시로서는 어른들도 받기 힘든 임금을 주겠다는 제안이 로버트를 갈등에 빠뜨렸다. 하지만 그는 끝내 그 유혹을 이겨냈다. 부자 아버지는 아이들이 그런 임금 제안에 흔들리지 않는 점을 칭찬했다. 그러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제안을 받아들이는 이유가 두려움과 욕심에 휘둘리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사람들은 돈이 떨어질까 봐 두려워 남의 밑에서 열심히 일한다. 그리고 돈이 손에 들어오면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온갖 것들을 갖고 싶은 욕심에 빠진다. 그러면 더 많은 돈을 필요로 하게 되고 그래서 돈을 더 벌게 되면 또 지출을 늘려 같은 패턴을 반복한다. 부자 아버지는 이를 새양쥐 레이스라고 칭했다. 그는 소년들에게 스스로 느끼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라고 일러주었다. 사람들이 논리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너무도 빈번히 감정을 따르는 게 문제라고 했다. 그런 사람들은 돈이 그들의 삶을 좌지우지한다는 것을 인정하기를 두려워하고 그러면서 결국 돈의 지배를 받게 된다.
그런 두려움은 가난한 사람들만 느끼게 되는 것이 아니다. 부자들도 종종 두려움을 느낀다. 부자 아버지는 아이들에게 단지 부자가 되라고 가르치는 게 아니었다. 돈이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아니기 때문이다. 그는 물론 학교도 중요하다고 말했다. 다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학교를 시작이 아니라 끝으로 생각하는 게 문제라고 했다. 그리고 아이들이 배워야 할 핵심은 감정에 휘말리지 않고 생각하는 법, 즉 감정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사용해서 생각하는 법이라고 강조했다. 스스로 사고를 선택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다. 부자 아버지는 그들에게 돈을 만드는 방법을 찾아보라고 일렀다. 관심을 기울여 찾아보면 기회가 보일 것이고 그렇게 기회를 보게 되면 평생 다양한 기회를 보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소년들은 부자 아버지가 가르친 대로 했고 곧 또래 친구들이 입장료를 내고 들어와 2시간 동안 양껏 만화책을 볼 수 있는 도서관을 만드는 데서 기회를 발견했다. 판매하지 않은 만화책을 수거해 폐기 처분하는 관행을 보고 그것을 이용해 사업을 할 수 있는 방안을 떠올린 것이다. 유료 만화방 사업은 그들에게 큰 수익을 안겨주며 석 달 동안 잘 굴러갔지만 결국 가게 안에서 싸움이 벌어지는 바람에 폐업에 이르렀다. 하지만 소년들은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하게 하라는 첫 번째 교훈을 제대로 체험하고 배웠다. 그들이 현장에 없는 동안에도 만화방에서는 수익이 발생했다. 이제 아이들은 더 많은 것을 배울 준비가 되었고 부자 아버지 역시 더 많은 것을 가르칠 준비가 되었다. 1974년 로버트의 친구 한 명이 오스틴에 있는 텍사스 대학에서 맥도날드 창업자 레이 크록의 강연을 들었다. 강연이 끝난 후 레이는 학생들과 어울려 맥주를 마시러 갔다. 그 자리에서 레이는 자신이 무슨 사업을 하고 있는지 아느냐고 학생들에게 물었다. 학생들은 장난으로 생각하고 웃으며 햄버거 판매 사업을 하고 있다고 답했다. 하지만 레이는 자신이 햄버거 사업이 아니라 부동산 사업에 종사한다고 말했다. 그는 각 체인점의 부지와 위치가 사업의 성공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임을 알고 있었다. 오늘날 맥도날드는 단일 조직으로서 세계에서 가장 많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다. 미국은 물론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거리와 교차로에 땅을 갖고 있다. 그 교훈을 가슴에 새긴 로버트의 친구는 현재 세차장 몇 곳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의 진짜 사업은 세차장이 위치한 부동산을 중심으로 돌아간다. 많은 사람들이 다른 모두를 위해 일한다. 고용주와 정부, 은행 등을 위해서 말이다. 레이 크록과 부자 아버지가 알고 있었던 것은 바로 부자들의 규칙, 즉 자신을 위해 사업을 해야 한다는 것이다.
당신의 직업과 당신의 사업 사이에는 큰 차이가 존재한다. 로버트는 종종 사람들에게 이렇게 묻는다. 당신의 사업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저는 은행가입니다 와 같은 식으로 답한다. 그러면 로버트는 다시 묻는다. 은행을 소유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대개는 아니요, 은행에서 일합니다 와 같은 답이 나온다. 이 예에서 보듯이 사람들은 종종 직업과 사업을 혼동한다. 직업이 은행가일지라도 여전히 자신의 사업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모른다는 뜻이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다른 누군가의 사업에 신경 쓰고 다른 누군가를 부자로 만들어주면서 인생을 보낸다. 여기서 자신의 사업을 하라는 것은 창업을 하라는 뜻이 아니라 자산 부분을 튼튼하게 다지라는 의미다. 진심으로 창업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말릴 필요는 없지만 당신의 사업은 수입 부분이 아니라 자산 부문을 중심으로 돌아가야 한다. 승진이나 더 나은 일자리가 재정적 안정을 안겨주는 경우는 추가로 생긴 돈이 수입을 창출하는 자산의 매입에 쓰일 때뿐이다. 가난한 사람들과 중산층의 대다수가 재정적으로 보수적인 면을 띠는 주된 이유는 재정적 토대를 갖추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일에 매달리며 안전을 추구해야 한다. 그들은 리스크를 감수할 여유가 없다. 하지만 힘겨운 시기가 닥치면 많은 사람들이 자산으로 여겼던 그 무언가가 재정적 위기를 극복하는 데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된다. 차는 중고가 되는 순간 가치가 많이 떨어지고 이는 골프채도 마찬가지다. 은행가들이 재무제표에 자산으로 기입해도 된다고 말하는 많은 것들이 사실은 진정한 자산이 아니라는 얘기다. 순자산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많이 다르다. 사람들이 순자산의 토대로 삼는 이른바 자산이라는 것의 대부분이 그들의 생각만큼 그렇게 가치가 높지 않다는 뜻이다. 설령 그것을 팔아 이득을 얻는다 해도 그에 대해 세금이 붙기 때문이다. 그래서 로버트는 사람들에게 자신만의 사업에 관심을 가지라고 말한다. 직장을 유지하면서 부채가 아닌 진짜 자산을 사기 시작하라는 것이다. 집으로 가져오고 나면 가치가 떨어지는 개인 소유물도 사지 말아야 한다. 지출을 낮추고 부채를 줄이고 견고한 자산 기반을 부지런히 구축하라는 얘기다. 로버트는 다음과 같은 범주에 속해야 진정한 자산이라고 강조한다.
첫 번째, 내가 없어도 되는 사업. 소유자는 나지만 관리나 운영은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다. 내가 직접 거기서 일을 해야 한다면 그것은 사업이 아니라 내 직업이다. 두 번째, 주식. 세 번째, 채권. 네 번째, 수입을 창출하는 부동산. 다섯 번째, 어음, 차용증. 여섯 번째, 음악이나 원고, 특허 등 지적 자산에서 비롯된 로열티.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그 외에 가치를 지니고 있거나 소득을 창출하거나 시장성을 지닌 것. 당신이 좋아하는 자산을 획득해라. 로버트는 부동산을 좋아하고 그래서 그것에 대해 생각하고 투자 가치가 있는지 살펴보러 다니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 부동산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거기에 투자하지 말라는 것이 로버트의 조언이다. 자, 이제 이해한 바를 당신의 삶에 적용할 시간이다. 아래의 질문을 자신에게 던져보거나 스터디 그룹에서 토의해보길 바란다. 솔직하게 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잊지 말라. 자신의 답변 일부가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 스스로 기꺼이 변화할 의향이 있는지, 자신의 생각과 사고방식을 바꾸는 도전을 받아들일 의향이 있는지 자문해봐라. 첫째, 당신의 직업은 무엇이고 당신의 사업은 무엇인가? 둘은 어떻게 다른가? 둘째, 이 장을 읽기 전에 당신이 보유한 순자산의 가치를 어느 정도 추산하고 있었는가? 이제는 그에 대해 어떻게 보는가? 세 번째, 당신이 획득하고 있는 자산은 당신이 좋아하는 유형인가? 그렇지 않다면 어떻게 바꾸는 게 좋겠는가? 네 번째, 당신의 현금 흐름으로 정당화할 수 없는 사치품을 누린 적이 있는가? 사치품 구매를 정당화할 수 있어서 구매한 적은 또 언제인가? 두 경우에 느꼈던 감정을 비교해보라. 구매 당시와 나중 시점을 기준으로 말이다. 다섯 번째, 가족 중에 평생을 다른 사람을 위해 일하고 결국 아무것도 손에 쥔 게 없었던 사람이 있는가? 그에게 조언을 할 수 있었더라면 뭐라고 했을 것 같은가? 책 주세요, 책. 오늘 RICH DAD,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을 먹어봤습니다. 부자에 대한 생각, 그리고 돈에 대한 생각을 저는 이 책을 통해서 많이 바꿨는데요. 여러분도 이 책을 통해서 진정으로 행복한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